박서연 기자. 가수 손태진이 대세 행보를 이어간다. 손태진은 지난 사일 개최된 이천이십삼 케이블 티비 방송대상에서 케이블 TV 스타상 가수 및 엔터테인먼트 트로트 가수 부문 수상자로 선정됐다. 먼저 이날 케이블 티비 스타상을 수상한 손태진은 작년부터 올해까지 아주 많은 변화가 있었다. 불타는 트롯맨이라는 프로그램을 만나 우승까지 하게 됐는데 많은 분들의 응원 덕분에 이 자리에 설 수 있었다고 생각한다. 앞으로 더 성장하고 이 상에 걸맞은 아티스트가 되도록 늘 노력하는 모습 보여드리겠다. 라고 진심 어린 소감을 밝혔다. 이어진 축하 공연에서 손태진은 참 좋은 사람, You Make Me Shine 으로 감성적인 무대를 꾸몄다. 손태진은 무대를 가득 채우는 아우라, 몰입감을 더하는 눈빛과 제스처로 독보적인 무대 매너를 선보이며 깊은 인상을 남겼다. 특히 중저음 보이스와 탄탄한 가창력이 시청자들의 귀를 사로잡았다. 손태진은 한층 짙어진 감정 표현으로 팬들을 향한 마음을 오롯이 표현해내며 고퀄리티 무대를 완성했다. 참 좋은 사람, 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변함없는 사랑을 주고 가슴 졸이며 기다려준 팬들을 위한 손태진의 헌정곡이다. 트로트계의 레전드 싱어송라이터 설운도가 작사와 작곡을 맡아 힘을 보탰다. 한편 종합편성채널 엠비엔 불타는 트롯맨 일대 우승자 손태진은 성악 트로트라는 장르를 새롭게 개척했으며 클래식과 트로트 장르를 넘나드는 진정성 있는 음악으로 시청자들의 큰 사랑을 받고 있다. 현재 엠비엔 불타는 장미단을 비롯 다양한 활동을 펼치고 있으며 불타는 트롯맨, 앙코르 콘서트로 팬들을 만나고 있다.